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똑딸입니다.
네, 오늘은 똑딸님의 우주관, 세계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그게 뭐예요?
네, 이제부터 제가 하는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음,
똑딸님은 제 딸이기 때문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했던 내용을 많이 들어서 아마 똑딸님은 저와 비슷한 세계관을 갖고 있을 거예요. 요즘에 읽고 있는 티벳사자의 서입니다. 이 티벳 사자의 서에 나와 있는 거와 비슷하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
똑딸님, 전생을 믿으시나요?
네.
그 다음에 환생을 믿으시나요?
네.
똑딸님, 전생이 뭐고 환생이 뭔지 본인이 생각하는 걸 말씀해 주세요.
아, 우선 전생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생은 이전 생을 말하는 겁니다.
네.
이전에 이전에 살던 세계.
네. 이전에는 뭘로 살았던 것 같아요?
얼음 나라에서 중간 시녀.
얼음나라의 중간 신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걸 기억하나요?
그냥 촉인 거죠.
아, 그냥 느낌적인 느낌일 뿐 기억은 없다, 이 말씀이시죠?
촉인. 아, 네. 네.
네, 얼음나라의 중간 신이었던 것 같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환생. 자, 전생을 믿으니까 당연히 또 환생도 믿겠죠?
저는 그 다음 생을 말하는 겁니다.
네, 우리가 이 생에서 죽고 난 다음에 태어난다. 그 삶을 말하는 거죠?
네.
네.
이 환생은 무슨 뜻이냐면, 아, 이제 환생을 말해볼게요.
선생님은 뭘로 태어날 것 같아요?
지구에 또 오고 싶진 않고요.
아, 지구에 태어나고 싶진 않고,
만약 이 세계가 없다면 그냥 우주에서 쉴 것 같고요.
네.
저는 이 세계 꼭 한번 가고 싶어요. 판타지 세계.
아, 첫 번째로는 우주에서 쉰다. 그리고 만약에 태어난다면 판타지 세계에 태어나고 싶다.
네, 판타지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싶냐면 최고 높은 여왕님의 신하, 기사님 또는
네, 네, 네. 아, 또, 아, 최고 높은 신은 아니고 그 밑에서 지켜주는 기사가 되고 싶군요.
시녀. 네, 네.
아, 그런 이유가 있나요?
기사가 되면 더 많은 정보를 알고 판타지에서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공주보단 기사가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네.
아하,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사는 현재입니다.
네, 지금 똑달님이 사는 삶, 이게 바로 이생인데요.
네.
왜 태어난 것 같아요?
즐겁게 추억을 만들려고.
아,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네.
그러면 추억을 만들어서 우리가 즐겁게 살면 다음 생에 더 좋게 태어날 것 같아요?
그건,
상관이 있을까요? 지금 내가 사는 삶이랑 다음에 태어나는 환생이랑 연결이 되어 있을까요?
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지금 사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다음 생에 더 좋게 태어날까요?
우선은 자기 법대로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다른 사람의 말을 존중하는 것.
네. 네. 와, 자기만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는 삶을 또 살아야겠군요.
네.
또 즐기기도 하고.
네. 최고의 목적이
네.
다른 사람 도와주는 거랑 즐기고 가는 거죠.
아, 내가 즐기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
네.
그러면 다음 생에 더 좋게 태어날 수 있다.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이게 똑딸님의 우주관입니다. 이게 또 세계관이고요. 그러면 아마 저의 그 세계관이 똑딸님에게 아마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아요. 바로 9살 똑딸의 세계관을 오늘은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음.